미국 타임지가 미스터 트롯 3의 잘생긴 가수 5인을 선정했습니다. 이 순위는 전 세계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 3이 화제입니다. 트로트 열풍이 글로벌 무대로 뻗어나가며 외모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타임즈는 K트롯의 매력을 조명하며 5인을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실력과 외모로 프로그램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1위는 손빈아로 그의 부드러운 미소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타임즈는 클래식한 매력의 트롯 황자라 평가했습니다. 손빈아는 준결승에서 부초 같은 인생으로 감동을 주었습니다. 깊은 눈빛과 따뜻한 분위기가 외모의 핵심입니다. 그의 겸손한 태도가 팬들의 사랑을 더합니다. 노래로 인정받고 싶다는 말이 그의 매력을 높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미소가 최고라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 감성으로 빛을 발합니다. 2위는 최재명으로 강렬한 카리스마가 돋보입니다. 타임즈는 무대 위에 제임스 딘이라 불렀습니다. 최재명은 날카로운 턱선과 자신감 넘치는 표정이 특징입니다. 그의 외모는 트롯의 현대적 매력을 더합니다. 그는 강렬한 무대로 마스터 점수를 휩쓸었습니다. 멋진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다짐이 인상적입니다. 팬들은 카리스마가 넘사벽이라 극찬하며 그의 강렬한 이미지가 팬덤을 키웠다고 합니다. 3위는 김용빈이 차지했으며 청순한 이미지가 강점입니다. 타임즈는 소년미와 성숙미의 조화라 표현했습니다. 김용빈의 맑은 피부와 부드러운 헤어스타일이 인상적입니다. 그의 순수한 매력이 팬들의 마음을 흔듭니다. 부드러운 목소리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팬들 덕분에 힘을 얻는다는 감사 인사가 따뜻합니다. 순수함의 대명사라는 별명을 얻었고 그의 팬층이 점점 넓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4위는 천록담으로 독특한 분위기가 매력 포인트입니다. 타임즈는 신비로운 동양의 미라 극찬했습니다. 천록담은 깊은 눈매와 차분한 표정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그의 외모는 트롯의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습니다. 구성진 꺾기로 정통 트롯을 살렸습니다. 세계에 감동을 주고 싶다는 포부가 그의 매력을 더합니다. 팬들은 그의 신비로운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천록담이 트롯의 독특한 색을 입혔다고 합니다. 5위는 남승민이 선정되었고 상큼한 에너지가 돋보입니다. 타임즈는 활력 넘치는 트롯 아이돌이라 했습니다. 남승민의 밝은 미소와 생기 있는 얼굴이 특징입니다. 그의 활력이 무대를 빛내고 팬들에게 전염됩니다. 밝은 에너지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항상 밝게 노래하겠다는 약속이 그의 외모와 어울립니다. 트롯계의 비타민으로 불리며 젊은 팬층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순위는 타임지의 글로벌 심사단 투표로 결정되었습니다. 미스터 트롯 3의 결승전이 더 기대됩니다. 타임즈는 K트롯의 외모 파워가 대단하다고 했습니다. 이 5인이 트롯의 미래를 상징합니다. 팬들은 SNS에서 열렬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역시 우리 가수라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3은 시청률 16%를 돌파하며 이 순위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키웠습니다. 2. 미스터 트롯 3 진의 김용빈 20여 년 노래했지만 첫 1위 눈물. 저희 할머니가 이 모습을 보셨다면 정말 행복해 하셨을 것 같습니다. 20여 년 동안 노래를 했지만 처음으로 1위에 올랐습니다. 저를 위해 많은 투표를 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미스터 트롯 3 최후의 왕관 주인공은 김용빈이었다. 13일 목요일 밤 9시 반부터 생방송으로 진행된 TV조선 미스터 트롯 3에서 트로트 신동 출신 22년 차현역 최고참 김용빈이 미스터 트롯 3 최종 진이 됐다. 김용빈은 경연 기간 이어진 온라인 투표는 물론 실시간 국민 투표에서 쏟아진 응원에 힘입어 진이 주인공이 됐다. 국민 마스터가 그를 왕좌에 올려놓은 것이다. 김용빈은 이날 생방송 문자 투표 총합 206만 1,890표 중 유효표 164만 1,378표에서 무려 44만 3,256표를 기록하며 27.01%의 득표율로 1위에 올랐다. 미스터 트롯 3 최종회는 시청률 19.1%로 지난 회차보다 3% 껑충 뛴 자체 최고를 기록하며 유종의 미를 거두었다. 이는 목요일 당일 지상파 종편 케이블 모든 채널 전 프로그램 통합 1위는 물론 지난 9일부터 한 주간 기준으로 모든 채널 전 프로그램 통합 1위의 대기록이다. KBS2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를 앞선 수치다. 이날 인생곡으로 나훈아의 감사를 부른 김용빈은 마스터 점수에서 1490점으로 전체 2위였다. 마스터 1위는 박우철의 연모를 불러 1500점 만점을 받은 손빈아. 하지만 온라인 응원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며 온라인 투표 2위인 손빈아와 동률을 이루었다. 300점 만점인 온라인 투표는 1위 만점을 기준으로 10점씩 차감된다. 이날 오전까지 이어진 온라인 응원 투표는 총 1864만 963표였다. 실시간 문자 투표를 제외한 중간 순위까지 공동 1위는 미스 미스터 트롯 시즌을 통틀어 최초다. 준결승에서 3위를 기록하며 이날 다섯 번째로 무대에 오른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무대에 서는 걸 보고 싶다는 할머니의 말씀을 눈물로 지켜냈다. 그의 버팀목이자 인생의 길을 알려준 할머니는 그가 무대에 서는 걸 보지 못한 채 지난해 6월 눈을 감았다. 김용빈은 이날 쏟아지는 눈물을 속으로 삼켜가며 그의 노래를 끝까지 지켜냈다. 자신을 이 무대에 올려준 할머니와 함께 자신을 키워준 고모, 또 팬들을 향한 감사의 표현이었다. 또 자신의 인생이자 앞으로 지켜갈 노래에 대한 감사이기도 했다. 경연 동안 우아하면서도 섬세한 감수성의 완벽한 가사 이해도와 해석력, 정통 트로트를 지키겠다는 의지 등 노래에 대한 자존심으로 버텼던 그였다. 하얀 피부와 화사한 외모는 물론 각종 표정 등으로 연출하는 표현력 등은 팬들을 TV 앞으로 모이게 했다. 김용빈이 자신을 응원해준 팬들을 위한 감사로 대미를 장식하는 건 쉽지 않았다. 트로트 신동 출신으로 어린 시절 각종 매스컴을 장식하며 주목받고 일찌감치 일본에도 진출했지만 변성기 등을 비롯한 각종 성장통을 겪으며 무대에 서지 않기도 했다. 7년간의 칩거 뒤 다시 잡은 마이크는 결국 미스터 트롯 3을 통해 그의 목소리를 하늘까지 울리게 했다. 김용빈은 이날 상금 3억 원과 함께 각종 부상을 한 번에 안은 주인공이 됐다. 영탁 마스터의 신곡도 받게 된다. 이날 경연에서 첫 번째로 무대에 오른 춘길은 돌아가신 아버지를 떠올리며 정의송의 못 잊을 사랑을 불렀다. 발라드 가수 모세에서 돌아가신 아버지의 이름 춘길로 트롯에 도전한 춘길. 춘길은 감정을 꾹 눌러 담아 노래했고 노래를 마친 후 참았던 눈물을 흘렸다. 춘길은 오래된 반짝 가수로 많은 걸 포기하고 살았다. 저에게 용기가 되어주신 엄마께 사랑한다는 말씀, 감사의 말씀드린다라며 경연을 마친 소감을 전했다. 두 번째 무대는 추혁진이 장식했다. 미스터 트롯의 세 번째 도전한 추혁진은 주특기인 퍼포먼스를 내려놓고 애절한 감성의 주병선 들꽃으로 마지막 무대에 섰다. 추혁진은 절실함을 가득 담아 노래했고 마스터와 객석의 마음을 흔들었다. 노래를 마친 뒤 추혁진은 이번 시즌 도전한다고 결심했을 때부터 하루도 마음 편한 날이 없었다라며 가족에게 삶의 이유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털어놨다. 세 번째로 무대에 오른 사람은 국민 손자 남승민이었다. 남승민은 늦둥이인 자신을 위해 늘 기도하는 부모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진성의 기도합니다를 불렀다. 특히 노래를 하던 중 객석에 계신 부모님을 향해 큰 절을 해 뭉클한 감동을 안겼다. 어렸을 때부터 트롯 신동 남승민을 지켜봤다는 마스터 진성은 어릴 때보다 엄청 성장한 모습이다라며 아낌없이 칭찬했다. 네 번째 주자는 철록담이었다. 24년 차 가수 이정을 버리고 철록담이라는 이름으로 트롯 무대에 선 그는 자신의 인생이 2년 전 신장암 수술 전과 후로 나뉜다고 감사한 삶을 살고 있다고 털어놨다. 철록담은 나훈아의 공을 선곡 가슴 벅찬 무대를 꾸몄다. 노래를 부른 철록담은 물론 마스터 박선주, 소이현도 눈물바다가 된 무대였다. 마스터 영탁은 삶을 노래에 녹여냈다라며 벌떡 일어나 90도로 인사했다. 다섯 번째 무대는 김용빈이 장식했다. 돌아가신 할머니의 마지막 소원을 위해 미스터 트롯 3에 도전한 김용빈은 할머니를 향한 그리움을 담아 나훈아의 감사를 불렀다. 노래 중간 울컥한 김용빈은 애써 마음을 추스르고 무대를 마친 뒤 눈물을 흘렸다.